안녕하세요, 덕설덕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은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그때 제가 라이선스를 따고 오겠다고 영상 다 제가 딱딱딱딱딱딱 했는데, 그래가지고 그때 한 이후로 이것도 뽑았고, 이 차도 저기 십 일짜리로 했고요. 그리고 드디어 라이선스를, 아, 갔네요, 제가. 와, 기분 너무 좋다. 아, 기분 너무 좋죠. 아, 이거 갔다는 게, 아, 너무 좋아요. 아, 이거 갔죠? 그래가지고 제가 드디어 라이선스를 깼습니다. 그래서 한번 스피드전 모드에서 봐보시면 여기까지 열려있어요. 좀 제가 좀 센 분들을 만나고 싶어서 그래가지고 좀 정정당당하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한 건데, 아, 생각보다 잘 못하시더라고요. 잘 못하시는데 올인타는 또 안 되고, 아, 너무 좀 애매해요. 근데 약간 이름이 가짜 같지 않아요, 뭔가? 그거 에이아이 같아. 실제였으면, 실제였으면 이렇게 못하지 않았을 거야. 랭킹전은 실제잖아요. 이거 한 판 하고 랭킹전 어차피 소용없는데 그래도 한번 랭킹전 한 판 해볼게요. 음, 일단 개보린차 한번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분들이 잘 못하셔요. 안돼, 안돼, 안돼. 내가 이 등이라니. 못하시는 거 아니었나? 아까까지만 해도 못하셨는데 되게 못하시네. 못하시네. 봐봐, 이렇게 못하신다니까요. 이분들이 진짜라면 잘하실 것 같아. 근데 너무 못하셔. 상, 이게 진짜라고 해서 만약에 그분이 보셨다면 상처받지 마시고요. 이게 근데 진짜가 아닌 것 같아. 아닌가? 진짠가? 진짜일 것 같기도 해. 갑자기 갑자기 진짜일 것 같아요. 갑자기 진짜일 것 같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지만 일단 저는요 가능한 걸로 합시다. 일단 진짜 근데 진짜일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이름이 아니야. 그냥 가짜인 것 같기도 해. 아니 뭘까요? 일단 그거는 집중하지 말고 게임만 한번 집중해봅시다. 왜냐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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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버그 아니야? 계속 돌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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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돌다가 이거 이게 와 이게 너무 어렵다. 저 한 분은 되게 잘 따라오시는데 누구시죠? 저 한 분만 진짜인 건가? 아닌가? 딱 한 분만 저걸 딱 한 분. 근데 그럴 때는 보라색으로 뜨니까 다 맞으신 것 같아. 왜냐면 보라색으로. 아, 내가 하, 이분들한테 질 순 없죠. 제가 또 실력이 있잖아요. 카트를 얼마나 했는데. 인기는 많이 없지만요. 그래도 제가 실력이 있잖아요.
실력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이분들한테 지진 않죠, 제가. 이분들한테 감히 어떻게 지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지겠습니까? 그래도 한 세월이 삼 개월인데 사 개월 됐죠, 이제 거의 한. 아니죠. 지금, 지금 한 삼 개월, 사 개월째 되고 있는 중이. 한 개월이 진짜 산, 진짜 같이 한, 어? 세월이 지금, 어? 얼마나 되는데, 진짜. 아, 세월이 얼만데, 진짜. 같이 한 세월이 얼만데. 지지 않죠. 그쵸, 그쵸? 같이 한 세월이 얼만데. 삼 개월, 거의 한 사 개월 다 돼가고 있죠, 지금. 아, 진짜. 졌네? 아니, 내가 일 등을 해줬어. 내가 일 등을 해줬잖아. 중간에 좀 잔실수가 많아가지고 좀 진 게 아닐까 싶네요. 일단 바로 랭킹 좀 바로 들어가 볼게요. 랭킹전, 스피드 팀전. 이분 게임하고 계시네요. 일단요, 한번 랭킹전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고. 네, 한번 바로 가볼게요. 일단 랭킹전이니까 랭킹전답게 애들은 꽤 세요. 그쵸? 랭킹전이라서 애들이 좀 세게 나오죠. 그쵸? 랭킹전은요, 쉬워요. 랭킹전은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있어요. 왜, 왜 안 되죠? 아까 나 드리블 눌렀는데? 안 돼. 아, 망했다. 오늘 너무 안 좋아. 아, 자. 아, 오늘 왜 이리 안 좋죠, 이거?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이겨. 왜 안 눌러? 어, 됐다, 됐다. 됐죠? 여기에서 약간 좀 그게 차이가 좀. 안 돼! 아, 기분이 좀 씁쓸하네요. 아. 저분 뭐 하시는 거죠? 이분 어떻게 여기로 계속 하신 거지? 안 돼! 어디로 해야 돼? 아, 꼴등은 아니잖아. 아, 잘 끝내봅시다. 이거. 아니, 이거 좀 기분 좋게 시작한 건데.
점점 안 좋아지다가. 오케이, 아니야. 지금, 지금도 충분히 순위를 뒤집을 수 있어. 뒤집기는 무슨. 완주라도 합시다. 완주, 완주. 아니, 아니, 이거 왜, 왜, 왜? 아, 네, 이럴 수 있어요. 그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라미스. 어, 좋아요, 좋아요. 할 수 있어요. 긍정 에너지를 심어줘. 네, 긍정 에너지를 심어줍시다. 봐봐요. 팔 등에서 칠 등 됐잖아요, 벌써. 앞설 수 있어요. 제가 할, 이길 수 있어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봐봐요. 저기 아까 저분 있었죠? 칠 등 분 계셨잖아요. 아, 아니, 아니, 이거 왜, 왜, 왜 드리프트. 아, 팔 등으로 끝내긴 싫다고! 와. 아니, 왜 안 되죠? 왜 안 되죠? 근데 왜 안 되지, 이게? 아, 신기하네요. 아, 기분이 조금 그렇네요. 할 수 있겠죠? 일 등 해봅시다. 아, 진짜 일 등하고 끝내고 싶었단 말이야. 아, 일 등하고 끝내고 싶었는데. 일 등은 무슨, 랭킹전 애들이 너무 잘해. 저거까지 깼는데도 너무 잘해, 애들이. 안 돼! 아, 이거. 딱 해서. 오케이, 이 등이 아직 끝은 좋아요. 삼 등. 아, 제가 초반이 좋아가지고 후반 되면 될수록 점점 밀려요. 이때가 가장 좋을 땐, 음, 지났네요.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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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동굴로 입성하는 거야? 아니, 진짜, 이거 보자. 아니, 아니. 이겨봅시다. 아니, 아까 이 등이었잖아. 진짜 끝내버립시다. <laughs> 아니에요. 기분 나쁘지 않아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아, 나 진짜. 와, 이거, 이거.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아, 잘, 잘 이게 안 되네요. 아, 오늘따라 좀 컨디션이 좀 안 따라주네요. 더더터터터 타. 야타 갈 수 있다. 삼 등 완준해봅시다. 완준합시다. 아, 진짜. 아, 일 등을 못했네. 아, 일 등을 못했네요. 아, 자존심이 조금. <laughs> 아, 그래도 삼 등으로 끝내면서 꽤 괜찮은 순위죠. 아, 그래도 일 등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와, 일 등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좀 그러네요. 졌어요? 전요. 아, 아, 이거 진짜. 진짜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일 등 해보고 싶다고요. 그렇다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 그래도 아까 원했던 이 뒤죽박죽이 이거니까, 아니, 뒤치기 하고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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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됐다가 막 저렇게 됐다가 막 이게 바로 이거니까 어, 잘 한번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또 가볼게요. 처음에 이거 하면서 많이 했어야 돼. 아, 팔 등? 심각한데. 아니, 아, 이거 할 수 있는데 왜, 아, 이거 막 순위가 지금 정해져 있는 거예요? 왜, 왜 오, 육, 칠 등이 왜 다 우리야? 아니, 왜 안 돼, 진짜. 할 수 있다. 오, 육, 칠 등이 우리여야 되는 판결은 버리자. 할 수 있다. 사 등도 빼앗겼네. 칠 등까지는 되기 싫다. 아니, 순위가 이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왜 그럽니까? 아, 이거 방송 찍고 있는 줄 까먹으면 또 큰일 나는데. 네. 아, 이거 까먹, 아, 까먹으면 큰일 나요. 아, 까먹으면 아까처럼 나와요. <laughs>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할 수 있겠죠? 이게, 아, 목, 목 도셨나봐. 진짜 오늘 완전 너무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아까, 아까도 마지막에 삼 등까지 됐잖아요. 그쵸? 이번에도 막판에 좀 기대합시다. 벌써 보여요, 보여요. 거리차를 조금씩 줄여가면서 이겨봅시다. 이길 수 있어요. 막판이라도 이기면 되지. 그쵸? 저는 아, 막판도 육 등으로 끝나는 거예요? 막판은 원래 육 등으로 끝나네, 끝나돼야, 끝나지 돼야 된 거야. 냐? 그러지 않다. 할 수 있다. 따다따따따, 따라따따따. 야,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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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길 수 있다. 꼭 진다는 거 아니었다. 완주라도 하자. 이렇게 된 거 완주. 야! 오케이. 아, 사 등. 아, 이거 진짜 일 등 한 번 하고 싶다. 평균 순위 또 엄청 밀렸다. 와, 와, 팀이 또 졌어요? 아니, 왜 육, 칠, 팔 등이 굳이 이렇게까지 굳이 이렇게까지. 와, 이거. 아니, 굳이 이렇게까지 해서 일 등을 하고 싶어요. 근데 마음대로 안 돼. 아, 와, 내가 잘하는 줄 알았는데. 어, 근데 만약에 이거, 만약에 다른 차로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쵸? 뭐, 아, 아니, 처음부터 막 밀고 막 그러는 거예요? 기분이 좀 찝찝하다. 얘들아, 나 기분이 좀 찝찝하다. 좀 받아주라. 나 체등하기 싫다고. 누구도 체등하기 좋네? 어? 어? 나도 체등하기 싫거든. 나 팔 등이야. 팔 등 하기 싫다고. 나도 팔 등 하기 싫거든. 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얘들아. 육 등까지 왔잖아, 얘들아. 야, 쪼꼬몽씨, 너 왜 이리 잘하냐. 너만 혼자 잘해버리면 어떡하냐. 육십팔 등이나 우리 형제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이러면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내가, 내가 어떻게든 이겨줄게. 와, 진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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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조코몽실! 같은 편이어도 잡아버리겠어! 일 등 들어가자! 이대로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 일 등 할 수 있다! 일 등 할 수 있다! 말이다! 일 등 할 수 있단 말이다! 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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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좀 있으면 끝난다. 좀 있으면 대결 끝난다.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안 돼. 지금 제 퍼, 퍼플, 퍼플이란 말이야. 퍼플한테 질 수 없지. 퍼플한테는 질 수 없잖아 솔직히. 아 진짜 지면 또 섭섭한데. 가자. 인코스로 끝으로 가. 끝까지 가. 끝대로 가는 또 뭔 말입니까? 네, 그냥 그냥 말한 말입니다. 어, 한 바퀴 차이 성공. 한 바퀴도 끝, 끝, 끝하게 깨끗하게 갔네요. 어, 근데 막판에 나 너무 좋았다. 이제는 막판이 좋은 걸로 해야겠어. 원래는 막판이 너무 안 좋았는데. 막판아 사랑한다. 가자. 오케이. <laughs> 갑시다. 아, 마지막에 완전히 이겨버리는 수아나 에러 끝나면서 아주 좋았죠. 아, 마지막에 너무 좋았네요. 아, 드리프트 육십팔 회. 어이, 드리프트 나보다 많이 한 사람 있을까? 있으면 한번 손 들어주세요. 아, 아, 네. 아, 육십팔이면 되게 많이 한 거 아닌가? 드리프트 한번 횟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팀 포인트도 올랐네요. 팀도 이겼나봐요. 횟수가 너무 궁금하다요. 육십구 회 다 거기서 거긴데 사십사 회. 제가 이 등, 삼 등. 아, 내가 삼 등이라고 드리프트 했어? 이야, 으아, 어쩔 수 없죠. 아, 그래서 오늘은요, 아, 한 판만 딱 더 하고 끝낼까요? 네, 한 판만 딱 더 하고 끝낼게요. 아. 그래서 그는 드리프트 횟수 일 등을 차지하기 위해 여기에서 끝내고 엄청난 활약상을 보여줬지만 결국 일 등은 물러간 것으로 보인다.
결국 사 등. 하하.